one hundred days Quiet Time 사월 이십육일 화요일 큐티를 시작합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일 절로부터 삼십팔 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삼십팔 절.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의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나라. 또 이르되 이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헤아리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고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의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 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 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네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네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포인트 해설. 본문의 롯은 허물이 있었어도 삼촌 아브라함에게 속하였었기에 존귀한 자들을 두 천사를 알아보고 영접하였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속해 있고 누구와 함께 하느냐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자녀가 믿음의 부모에게 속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복 중에 복입니다. 그때 소돔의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천사들을 성적 놀이 대상으로 여기고자 했으나 롯이 딸들의 희생을 각오하고 그들을 보호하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소돔 사람들이 롯을 밀치고 롯의 집 문을 부수려 할 때에 천사들이 롯을 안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으니 사람들의 눈이 어두워져 그 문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천사들은 롯에게 소돔을 멸하시려 하나님께서 보내심을 밝혔으므로 롯이 그 사실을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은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듣는 귀가 있어야 합니다. 복음을 듣는 귀, 진리를 듣는 귀, 듣는 귀가 있어야 합니다. 동틀 때 천사가 재촉하였으나 롯이 지체함으로 천사가 롯과 아내 그리고 딸들의 손을 잡아 인도하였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자비의 더하심이었습니다. 롯의 간청으로 소알로 피하였는데 여호와께서 유황과 불을 비같이 소돔과 고모라에 내리사 다 엎어 멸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의 때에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봄으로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구원의 시간에 뒤를 돌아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합당치 아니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멸망의 시간에 롯을 구원하신 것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신 까닭이라 밝히고 있습니다.
심판을 피하였던 롯의 딸 둘은 술 취한 롯과 동침하여 자식을 낳았습니다. 첫째 딸은 아들 이름을 모압이라 하여 그 아들은 모압의 조상이 되었고, 둘째 딸은 아들 이름을 베암미라 하였는데 그 아들은 암몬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적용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타락하고 악해도 우리는 구별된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롯이 완전하지 못하였어도 성경은 소돔에서 롯의 행사를 의롭다 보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핑계와 변명이 아닌 스스로 잘 분별하여 세상 가운데 우리를 지켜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칠 절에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의는 주님의 긍휼과 구원을 초청하였습니다. 우리는 시대를 잘 분별하여 급하게 시험의 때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깨어 대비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랑하는 심령들을 온전하게 구원할 수 있는 방편입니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라와 사회를 치유하시고 바르게 세워 주시옵소서. 부활의 소망과 성령이 충만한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부활의 능력으로 병든 것과 약한 것이 곧 강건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구원의 역사가 임하는 가정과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보시기에 의롭고 합당한 길을 걸어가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